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오늘은 통기타 연주의 폭을 넓혀주는 음악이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하실 내용은 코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건데요. 지금까지 제 강좌에 보시면 여기서 다루는 기본 코드와 그 다음에 하이 코드, 그래서 뭐 메이저 코드, 마이너 코드, 아니면 세븐 코드에 대해서만 잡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기타 연주를 하시다 보면은 이런 기본 형태의 코드 말고 좀 더 다양하게 변형된 코드를 가지고 연주를 하셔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노래가 기본 코드로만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렇게 변형이 많은 코드들을 연주를 하시려면 어쩔 수 없이 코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왜 이렇게 잡아야 되는지 이해를 하셔야지만 연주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코드의 개념과 그 다음에 메이저 코드, 우리가 많이 잡았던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가 왜 이런 식으로 잡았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란 무엇인가? 자, 코드는요, 두 개의 음, 음 높이가 다른 두 개 이상의 음을 동시에 이렇게 소리를 냈을 때 나는 소리, 그 소리를 우리가 코드, 우리말로는 화음이라고 하는데요. 음 높이가 다른 음들을 마음대로 막 섞어 쓰는 게 아니라 가장 인간이 듣기 좋은 형태는 삼 도씩 쌓아 올린 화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잡았던 요 C 코드라든가 지금까지 잡았던 뭐 D 코드, 그 다음에 E 코드, 자, 이런 것들이요, 삼 도씩 두 번 쌓아 올린 화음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삼 도씩 두 번 쌓아 올렸을 때 가장 듣기 좋은 소리가 나는 거죠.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자, C 코드가 왜 이렇게 잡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나 그 다음에 우리 D 코드 잡았었고요. A 코드도 잡았었고 E 코드도 잡았습니다. 자, 이런 코드들은 메이저 코드라고 하는데요. 그냥 대문자 C, 대문자 D 이렇게만 표시를 하면 요거는 메이저입니다. 그리고 마이너 있을 때는요. 자, C 옆에다가 소문자 M을 쓰면은 C 마이너, 요거는 마이너 코드가 되는 거고요. 그냥 대문자 C로 돼 있을 때는 메이저 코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C, D, E, F, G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문자만 적혀져 있으면 요거는 다 메이저 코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메이저 코드의 규칙은 뭐냐면 근음, 근음을 기준으로 삼 도씩 두 번 쌓아 올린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C 코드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한번 보면은, 자, C는 근음이 C, 즉 도인 거죠. 자, 도를 기준으로 삼 도씩 쌓아 올리는데요. 자, 삼 음, 삼 음은요, 장삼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음정에 대해서 하셨죠. 그래서 그냥 삼 도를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 간격이 장삼도인 경우, 간격으로 쌓아 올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 음에서 또 삼 음을 쌓아 올렸을 때는, 자, 이때는 근음을 기준으로 했을 때 완전 오 도로 쌓아 올려야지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근음 C를 기준으로 도를 기준으로 삼 도, 도, 레, 미, 미가 삼 음인 거죠. 도, 레, 미. 자, 그래서 도하고 미. 근데 얘가 장삼도인 경우는 우리가 장삼도의 간격을 기억을 못하죠. 그러면 제가 지난 시간에 다장조를 기준으로 간격을 생각하시면 된다. 그래서 자, 장삼도는 도, 다장조의 도하고 미의 관계예요. 그러면 도, 레, 레, 미. 즉 온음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C 코드를 하기 때문에 C 코드를 하기 때문에 도하고 미는 그대로 장삼도가 되는 거죠. 도하고 미. 자, 그 다음에 미에서 삼 도를 쌓아 올리면 미, 파, 솔. 자, 솔이에요. 그래서 도하고 솔 사이. 도, 미, 솔이 이제 구성음인데, 자, 도하고 미는 장삼도 맞고요. 그 다음에 도하고 솔 사이는 완전 오 도예요. 자, 완전 오 도는 자, 어, 다장조일 때 도하고 솔일 때의 간격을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도, 레, 미, 파, 솔. 자, 이게 완전 오 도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솔. 솔하고 도하고 솔 사이에 반음이 하나 있어요. 반음. 그리고 나머지는 온음인 거죠. 그러면 이게 완전 오 도예요. 자, 그래서 도, 미, 솔. 이게 바로 C 코드의 그 음의 구성, 음이 되는 거고요. 자, 이거를 기타로 왜 이렇게 잡았었는지 우리가 어, 이제 파악을 하셔야지 되는데, 자, 기타 줄은 여섯 줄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코드로 구성음은 도, 미, 솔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기타 줄이 여섯 줄이기 때문에 뭔가 어떤 음이든 중복이 되겠죠. 미가 중복이 될 수도 있고 솔이 중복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딱 잡았을 때, 딱 잡았을 때 도미솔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도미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가 또 이 C major scale 미파솔 블럭 음계 지금 속도 내는 연습, 자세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음계를 다 아시죠? 음계를 아시기 때문에 이 설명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육 번 줄은 미, 미, 파, 솔 중에 도미솔. 그냥 육 번 줄을 그냥 치면 미가 있죠. 구성음 중에 미. 자, 그 다음에 라. 라는 그대로 치면 안 되죠. 도미솔 중에 하나를 만들어줘야 돼요. 라, 시, 도. 여기 도가 나왔죠. 그래서 도 여기를 잡은 고요. 레는 도미솔 중에 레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 도미솔을 만들어줘야 되는 레, 미. 여기를 잡아주면 미가 나와요. 그래서 도, 미. 자, 삼 번 줄은 솔이에요. 솔, 솔. 자, 그러면 도미솔 중에 솔 있으니까 그대로 두시고, 자, 시. 시를 도미솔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를 잡으면 도가 되는 거죠. 도. 자, 그리고 일 번 줄은, 일 번 줄은 미니까 도미솔 중에 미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구성을 보시면 육 번 줄은 미, 오 번 줄 도, 사 번 줄 미, 그 다음에 솔, 이 번 줄 도, 미. 그래서 이렇게 쫙 치면은 우리가 여섯 줄을 다 쳤을 때, 자, 도가 두 개 있어요. 오 번 줄, 이 번 줄, 뭐 미도 두 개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중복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어쨌든 이렇게 잡았을 때 다 도미솔인 거예요. 그래서 C 코드를 이렇게 잡으면 여지껏 이렇게 잡고 우리가 연주를 하셨던 거죠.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D 코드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D 코드. 자, D 코드는 D니까 근음이 D여야 돼요. 즉 레죠, 레. 그래서 레, 미, 파, 레, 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 솔, 라니까 라예요. 레, 파, 라 이렇게 세 개의 음이 구성음인데요. 자, 레를 기준으로 장삼도를 쌓아 올려야 돼요. 온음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 보세요. 레, 미, 파. 자, 미, 파는 반음이라서 어, 이 파를 그대로 치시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온음 하나 반음 하나이기 때문에 이 온, 반음을, 반음을 하나 더 올려줘야 온음 두 개가 돼요. 그래서 자, 어, 파에다가, 파에다가 샵을 붙여야 돼요. 그래야 장삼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 미, 파샵이에요. 레, 미, 파를 그대로 두면 반음이니까 온음 두 개여야 돼서 파샵으로. 그래서 레, 파샵. 자, 그 다음에 라는요. 레를 기준으로 완전 오도인데 반음만 하나 있으면 되죠. 그래서 레, 미, 파, 솔, 라까지 해서 미, 파 반음 하나 있고 나머지는 온음이 있어요. 그래서 완전 오도가 됩니다. 그래서 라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레, 파샵, 라가 바로 레파라 D 코드의 구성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레파라. 자, 육 번 줄. 미는요, 어, 파가, 어, 레파라 중에 안 되죠. 그래서, 자, 파샵. 파샵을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요. 여기가 바로 레파라의 구성음이 되는 거고요. 라. 자, 오 번 줄은 그대로 라를 쓰시면 되고요. 자, 사 번 줄 레. 그대로 쓰시면 되죠. 레. 자, 삼 번 줄은 라. 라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번 줄은 시, 도, 레 잡아야 되겠죠. 레. 자, 그리고 미.
레파라 중에 미 없고요. 레. 여기는 파고요. 파샵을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레, 라, 레, 파샵 하시고 라도 구성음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줄은 여기 파샵이에요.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 D 코드 보면은요, 이렇게 D 코드를 이렇게 잡으면 이제 D 코드가 되는데 여기를 엄지로 잡기가 좀 힘드니까 우리 D 코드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잡고요. 육 번 줄, 육 번 줄에는 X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미가 울리면은요, 불협화음이에요. 그래서 오 번 줄부터 라, 레, 라, 레, 파 이렇게 그래서 레파라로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육 번 줄은 불협화음이기 때문에 엄지를 살짝 대서 이렇게 뮤트를 시켜줘요. 그리고 이렇게 다 치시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뮤트를 시켜주시면은 요 불협화음에서 빠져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D 코드는 이런 모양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E 코드 하나만 더 해볼까요? E 코드는 미가 근음이죠. 코드의 이름 미. 그래서 미, 미, 파, 솔. 삼음이 미, 솔. 그 다음에 솔, 라, 시. 미, 솔, 시가 바로 구성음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에서 솔 사이가 온음 두 개여야 되는데 미, 파, 솔이에요. 미, 파 반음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솔을 그대로 두면 안 되고 솔을 반음 올려서 간격을 넓혀 주셔야 돼요. 그래서 미, 솔, 샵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하고 시 사이가 완전 오도여야 되는데 보세요. 미, 파 반음 하나 있고요. 솔, 라, 시 다 온음이죠. 그죠? 그래서 반음이 하나 있기 때문에 완전 오도가 됩니다. 나머지는 온음이고요. 그래서 미, 솔, 샵, 시예요. 자, 그러면 육 번 줄은 그대로 치시면 되고 미, 라 안 되죠. 오 번 줄 라 안 돼서 여기 시를 만들어줘요. 미, 솔, 시. 그리고 레 안 돼서 여기 미를 만들어줘요. 미. 그래서 사 번 줄, 이 번 플랫 미를 잡고요. 자, 솔 샵이기 때문에 삼 번 줄을 그대로 치시면 안 되고 이 솔 샵 여기 일 번 플랫, 일 번 손가락으로 여기 솔 샵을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번 줄은 시, 그 다음에 일 번 줄은 미, 그러니까 미, 솔, 시. 그래서 이 모양, 이 코드의 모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는 메이저 코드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마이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마이너. 그래서 마이너는 어, 소문자 M을 붙여주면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메이저 코드에서 마이너 코드의 차이점은요, 단 하나예요. 삼 도. 삼 도가 장삼 도가 아니라 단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단 삼 도. 자, 그래서 우리 D 마이너, D 코드에서 이렇게 잡았었는데 D 마이너는 이렇게 잡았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D가 근음은 똑같아요. D, 레, 레, 미, 파. 그래서 레, 파, 파, 솔, 라. 그래서 레, 파, 라가 구성음인데 삼음이 장삼도가 아니라 단삼도기 때문에요. 반음이 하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레에서 파를 보시면요. 레, 미, 온음이 있고요. 미하고 파가 그대로 반음이죠. 그러니까 그냥 파 원래대로 여기 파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D 코드를 이렇게 잡았을 때 파샵을 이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잡았죠. 그거를 원래 파샵이 아니라 그냥 파로. 그래서 D 코드가 여기는 똑같고 요 파가 하나 내려간 거예요. 반음이 요 파샵에서 이렇게 내려간 거죠. 그래서 요게 바로 D 마이너. 나머지 다 똑같아요. 자, 그러면 D 마이너 들어보시면은요. D 코드는 좀 밝은 느낌이 나죠. 자, D 마이너는 약간 단조기 때문에 약간 우울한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왜 D 마이너는 이렇게 D는 이렇게 됐고 삼음이 반음이 내려가서 D 마이너가 됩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만 더. 자, E 마이너 볼게요. 우리 이 코드 이렇게 잡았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미, 솔, 시, 미, 파, 솔, 솔, 라, 시. 그래서 미, 솔, 시가 이 화음의 그 구성음인데요. 미, 파, 솔이 단삼도가 돼야 되는데 미, 파, 반음 하나 있고요. 파, 솔, 온음 하나. 그래서 미, 파, 솔. 그래서 미, 솔, 솔 제자리입니다. 아까는 이 코드에서 이 삼음 솔 샵을 잡았었는데 이거를 띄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똑같다 그랬죠. 자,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의 차이점은 단 하나. 삼 도가 장삼도면 메이저, 단삼도면 마이너예요. 그래서 자, 이 코드를 우리가 이렇게 잡는 거 알았으면 삼음이 미솔, 솔이잖아요. 솔샵이었었는데 솔샵을 반음을 하나 더 내려주면 솔샵에서 반음을 샵을 빼주면 그냥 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E 마이너예요. 우리가 이 코드를 이렇게 잡았고요. E 마이너는 이렇게 잡는 이유가 삼음을 반음을 내렸기 때문에 E 마이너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메이저 마이너 코드 되게 간단해요. 삼음이 어떻게 되느냐, 장삼도냐 단삼도냐에 따라서 틀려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해서 메이저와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